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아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지금까지 잘 공부하고 계신 선생님들 제가 위로 드리고요. 잘하고 계십니다. 잘 따라오시면 그동안은 너무나 멀게 느꼈었던 역사를 조금 더 새롭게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 가지고 있고요. 오늘은 조선이 갖고 있었던 통치 조직, 이제 통치 조직과 대외 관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조선의 통치 조직입니다. 자, 통치 조직의 최정점에는 누가 있어야 될까요? 더 뭐 말할 필요 없이 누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킹이 있겠죠. 우리 조선의 왕이 있을 것이고요. 자, 조선의 왕을 기점으로 가장 크게 두 가지 조직으로 나눠집니다. 두 가지 조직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여기 이제 위쪽에는요, 중앙 조직이 있고요. 중앙 조직이 있고 요 밑에는 지방 조직이 있겠죠. 예, 요렇게 두 가지의 형태로 나누어진다라는 거. 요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뭐 경관직이라고 하고 요걸 외관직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어쨌든 전 중앙과 지방 통치적 요렇게 이제 구분하겠습니다. 자, 이 중앙 조직으로는요. 일단은 중앙 조직으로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일 이 높이 있는 것은 제일 높이 있는 것은요. 뭐니 뭐니 해도 의정부겠죠. 의정부. 의정부는 어떻게 있는 것이죠? 여기는요, 선생님들이 아시는 좌의정, 우의정, 영의정이 이제 같이 이제 하는 삼정승 체제가 되겠습니다. 삼정승이 모여서 합의기구 형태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국가의 최고 권력, 지금으로 치자면 이제 국무총리가 있는 국무총리 정도 되겠죠. 근데 그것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삼정승이 모여서 하는 것이고, 여기 그러면 이 의정부 밑에 있어야 되는 것은 뭘까요? 육조가 있겠죠. 육조. 이, 호, 예, 병, 형, 공, 의 이렇게 6조가 있겠죠. 2조 같은 건 뭡니까? 인사권일 것이고요. 인사. 안녕하세요. 그 인사가 아니고 아시겠죠? 사람을 어떻게 배치하고 승진시키고 이러는 거. 그다음에 이 호조는 재정 관련돼 있는 것이고요. 자, 예조는 뭐 외교라든가 교육 이런 것이고요. 병조는 지금의 국방부, 군사와 관련돼 있는 것이겠고요. 자, 형조는 이제 사법권, 여기서 이제 나쁜 놈들 잡아가고 이런 것들. 그다음에 공조는 지금의 이제 건축, 산업 이런 것들 담당하는 그런 부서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의정부 밑에는 누가 있었다? 요렇게 육조가 있었다라는 거 꼭 한번 체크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그거 외에 또 이제 왕이 좀 왕권을 강화시킬 수 있었던 기구 중에는 뭐가 있냐면 표현이 좀 비슷한데요. 의금부가 있었습니다. 의금부는요, 이거예요. 왕 직속 사법기구입니다. 아, 물론 여기에 있는 이 형조가 있긴 하죠. 근데 여기서 있는 이 형조는요, 주된 이제 일들인데 비해서 이쪽에 있는 의금부는 좀 대역죄인, 뭐 경범죄, 누가 노상방뇨해서 잡아가다 이런 의금부 건드리지도 않아요. 주로 뭘로 갖고 가냐면, 이 의금부에서는 이 역모죄라든가 아주 큰 일들 같은 거 있잖아요. 국가의 아주 큰 변란 같은 것들, 요런 것을 이제 담당하게 되는 왕 직속의 사법기구입니다. 왕 직속 사법기구 같은 것들이 이제 되겠고요. 요거 말고 왕의 비서실 같은 역할을 했었던 기구도 있었습니다. 그런 기구를 뭐라고 할까요? 승정원이라고 하죠. 이 승정원의 선생님들이 이제 잘 아시는 것 중에 누가 있냐면 도승지가 있죠. 지금으로 말하자면 비서실. 비서실 같은 것들. 그래서 이제 왕이 있다가 이러지 않습니까? 밖에 승지 있는가? 도승지 있는가? 라고 말하는 거. 여기 이제 승정원에, 그럼 이제 그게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에 있는 힘들은 어떻게 될까요? 왕권을 좀 강화시켜주는, 왕권을 좀 인정해줄 수 있는 의금부나 승정원 같은 것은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겠고요. 그 외의 기관이 있습니다. 이제는 3, 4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헌부, 사간원, 그 다음에 홍문관, 요렇게 이들을 합쳐서 우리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맞습니다. 뜨리사, 삼사라고 합니다. 삼사, 삼사. 삼사는 주로 어떤 기관이죠? 기본적으로 언론기관입니다. 잘못한 것을 비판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 중에서도 사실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사헌부 같은 경우는 관리들의 비리를 감찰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었고요. 사간원 같은 것은 왕한테 이제 직언을 하는 그런 이제 뭐 간쟁이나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 홍문관 같은 경우는 주로 경연, 그러니까 왕이 토론, 그 신하들과 토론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주관하기도 하고 왕의 정치적으로 자문을 하는 그러한 역할도 하기도 했었다라는 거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 그 외에도 이 그 법률, 그 교육기관인 성균관, 당시 최고 학부였겠죠. 그 다음에 역사 편찬기관인 춘추관, 그 다음에 요게 지금의 행정제도랑은 좀 차이가 있어요. 한성부라는 건데, 한성부는 지금으로 치자면 서울시장이거든요. 근데 서울시장은 지금 서울시장은 그 중앙공무원이니까 지방공무원이니까 지방에 있는 그 선출직이잖아요. 근데 요때 이 한성부는 수도의 치안을 담당했다. 그래서 이제 경관직에 들어간다라는 거, 그거 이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 성균관 같은 경우는 뭐예요? 교육. 춘추관 같은 경우는 역사 편찬이나 보관 했던 기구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한성부 같은 경우는 수도의 치안이라든가 행정 이런 것들을 이제 담당했었던 게 한성부가 된다라는 거. 요걸 가리켜서 뭐라고 한다고요? 중앙통치기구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3, 4 구분하는 거. 3, 4, 3, 4 구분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따 제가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리겠지만 왕권을 강화시킬 것인지 아니면 왕권을 견제시켰던 기구인지 요거 이제 구분하는 게 제일 먼저가 되겠습니다. 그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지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은요, 조선은 팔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조선의 지방은 몇으로 나누냐면 일단은 조선은 8개 도로 나눕니다. 어떻게 나눠지죠? 제일 위에부터요. 함경도, 평안도, 황해도, 강원도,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요렇게 팔도입니다. 요렇게 팔도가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 제주도는 안 들어갑니까? 제주도는요, 당시 전라도에 있는 그런 이제 행정구역이었습니다. 요렇게 이제 팔도가 있었었고요. 자, 팔도 밑에는 부목군현의 부나, 목이나, 군이나, 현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물론 이 부목군현 밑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면리통이 따로 있었어요. 면, 리, 통 같은 거 따로 있었는데요. 중요한 건 이쪽에 여기에 있는 이 팔도 중에 여기 이제 파견됐던, 지금으로 치면 도지사 같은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요? 조선시대는 관찰사라고 불렀습니다. 아마 선생님들이 문제 푸실 때 관찰사라는 표현이 나온다? 무조건 조선이다. 그렇게 하셔도 돼요. 관찰사. 이거 다른 말로 감사라고도 합니다. 어쨌든 이 관찰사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부목 군현은 이게 여기 포함되는 관계가 아니에요. 이게 크기입니다. 크기. 그러니까 뭐 부 밑에 목이 있고 목 밑에 군이 있고 군 밑에 현이 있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좀 이 크기에 따라서 그쪽 지역을 부라고도 부르고 그쪽 지역을 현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파견되었었던 사람, 부목 군현에 파견되었던 사람들을 우린 누구라고 합니까? 수령이라고 합니다. 수령이 선생님들이 아시는 뭡니까? 사또입니다. 사또. 사또 수령이에요. 수령. 수령. 요렇게 이제 된다라는 것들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그러면 면리통에는 수령이 파견됩니까? 아니요. 그들은요, 나름의 토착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지역에서 세력을 잡고 있던 사람들 있죠? 예, 그런 이제 거기에 이제 토착 세력들이 여기에 이제 지금으로 치면 이장 같은 그런 이제 역할을 한다라는 것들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요런 것들이 있었었는데 실제로 여기에서 보면 이러한 제도적 특징으로 봤을 때 그 조선시대의 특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조선 지방제도의 특징 한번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조선은요, 고려랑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원적 체제였다는 거.
일원적 체제라는 건 뭐죠? 이 이원적 체제는 고려시대 때는 이원적이라고 그랬잖아요. 오도 양계, 그래서 일반 군현이랑 군사적인 걸 담당했던 군현이랑 나눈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조선시대는요, 팔도라고 해서 북쪽에 있는 지역이나 남쪽에 있는 지역이나 동일한 행정 단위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원적 체제로 갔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고려시대 때 있는, 고려시대 때 도의 장은 누구라고 그랬죠? 안찰사라고 했었죠. 안찰사의 힘보다 조선시대 때 관찰사의 힘이요, 관찰사의 파워가 좋아졌어요. 조선시대 때 안찰사는요, 실제로 사무실도 없어요. 자기 있는 부서도 없어요. 그냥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있었던 건데, 이 조선시대 관찰사는요, 일단 업무를 보는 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누구를 평가하기도 합니까? 여기에 있는 수령을요, 평가하기도 합니다. 평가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수령 잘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뭐 장기도 올리기도 하고요. 뭐 그런 모습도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 고려시대 때 비해서 조선시대 때 수령의 힘이 역시 세졌습니다. 물론 이들은요, 요들은 평가를 하기도 했었어요. 이 수령이 잘한다, 저 수령이 잘한다. 근데 이건 뭐 평가를 받아서 힘이 세졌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평가를 하기도 했었던 거고, 여기서의 힘이 세졌다라는 건 어디? 고려시대 때 수령보다는 조선시대 때 수령이 더 지방관이 힘이 더 셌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는 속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선생님? 수령이 파견되지 않은 현이 있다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현이 있었는데 이 속현이 어떻게 됐습니까? 소멸합니다. 없어졌고요. 또 하나 없어졌던 게 있었죠? 맞습니다. 향, 부곡, 소, 이러한 것들이 완전히 뭐 되었었다? 사라졌었다. 요게 바로 뭡니까? 조선의 지방제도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예, 봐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이제 정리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봐둬야 될 건 이거 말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을 한번 비교하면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왕권을 견제했었던 기구랑 그 특징 중에 왕권을 강화시켰던 거랑 강화시켰던 게 있었고요. 왕권을 견제했었던 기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대표적으로 왕권을 강화시켰던 여기 기구 중에 강화시켰던 것 중에 뭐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의금부. 의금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승정원.
역시 왕권을 강화시켰던 겁니다. 이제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뭐 의금부나 이제 승정원 이제 말고도 그 나왔던 것 중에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었죠? 우리 육조 직계제. 육조 직계제 같은 게 있었고요. 왕권을 견제했었던 대표적인 기구는 뭐가 있었을까요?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의 3사, 뜨리사. 3사 같은 거 있었고요. 이거 말고도 이 왕을 견제했었던 세력이 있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같이 토론하는 거, 경연, 내지는 상소. 요런 것들이 여기 들어간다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육조 직계제의 이 반대말이라고 하면 그게 나름의 견제했었던 거 뭐가 있었죠? 의정부 서사제 같은 거는 뭐가 있었다? 왕권을 견제했었던 기구 중에 하나라는 거. 여기 있는 거 간단하게 다시 한번 살펴봤었습니다. 요 정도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거 말고 우리가 이제 하나 봐둬야 될 거는 당시에 조선시대에 크게 외교 관계가 있는데 외교 관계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외교 관계입니다. 외교. 조선시대 외교는요, 이게 초기가, 전기가 있었고 후기가 있었는데요. 한번 나눠서 해볼게요. 자, 조선시대 전기가 있었고 조선시대 후기가 있었습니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있었던 대표적인 나라들, 어떤 나라들이 있었죠? 일단 명이라는 나라가 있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엔 명 다음에 여진, 뭐 조선 초기부터 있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일본 있었을 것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조선시대에는요, 명에 대해서 뭐 했습니까? 사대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여진이나 일본 같은 나라랑은요, 그냥 두루어 친구 삼았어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교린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요. 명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사대하는 정책이었었고요. 이 두 나라, 여진과 일본과는 교린, 그러니까 그냥 친구 삼아준다라는 거 정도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교린을 하면서 여진과는 뭐 어떤 것과요? 견제하기도 하고 회유하기도 했겠죠? 예. 예. 견제책도 있었을 것이고 회유책도 있었을 것입니다. 일본과도 마찬가지겠죠. 일본과도 견제했던 것도 있을 것이고 회유했던 것도 있을 것입니다. 자, 여진과의 견제했었던 것들은 이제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아시나요? 세종 때 정리했었던 거 뭡니까? 맞습니다. 사군, 육진 있었고요. 자, 회유했었던 거는 제한적으로 우리가 무역을 해주었습니다. 자, 일본에 견제했었던 건 뭐가 있었을까요? 쓰시마 정벌. 그렇죠.
이것도 역시 세종 때네요. 그리고 회유했었던 건 역시 이들과도 제한적으로 무역을 했었습니다. 요것들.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다가 여기에서 이 나누어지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누어졌던 거? 예, 임진왜란이죠. 자, 임진왜란을 필두로 어떻게 됩니까? 이제 다시 후기 상태로 오게 됩니다. 후기 상태로 오게 됩니다. 자, 후기 상태로 올 때 문제는 여기에 있는 후기로 넘어오면서 명이 사라져요. 그리고 이쪽에 있었던 누가요? 여진이요. 일로 들어옵니다. 그 나라가 뭡니까? 바로 청나라입니다. 이제 좀 상황이 바뀌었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그 전까지는 그냥 교린해갖고 이렇게 이제 했었던 나라인데요. 이쪽에 오면서 이제 청에 오면서 좀 상태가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청과는 무슨 무역을 이제 그 어떤 관계를 이제 해 나갑니까? 우리가 정묘호란, 병자호란 같은 호란을 겪잖아요. 이제 호란을 겪고 나서는 이들한테도 우리가 뭘 할 수밖에 없는 상태였습니까? 예, 4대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태였었고, 4대 정책이 있었고요. 자, 이 4대 이후에 우리의 이 외교 상황이 좀 복잡해지죠. 그래서 4대 요거 너무나 우리 화가 난다. 우리 뭐 해야 된다. 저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이 청나라를 벌해버리자라는 북벌론도 있었고요. 북벌론도 있었고 효종으로 대표되죠. 그런데 이 북벌론만 있는 게 아니라, 아니 우리 힘도 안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뭘 하자는 거야. 어떻게 북벌을 해. 북벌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의 있었던 거 좀 배워가면 안 돼? 라는 운동도 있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합니까? 북학론입니다. 뭔가 이게 그 당시에 조선 후기 실학자 중에서 상업을 중시 여기는 중상학자들이 있었죠. 뭐 박제가라든가 박지원, 뭐 이들로 이제 대표되는 그들이 오히려 그들을 배우자라고 이제 했었던 인물들도 있었었고요. 자, 조선 후기에 일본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과는요, 기본적으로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왜요? 아, 왜란이 있었으니까. 왜란 이후 당연히 국교가 이게 단절됐겠죠. 국교가 단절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국교가 단절돼서 사실 우리나라도 이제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누구 때? 광해군 때입니다. 광해군 때 무슨 약조냐면 기유약조거든요. 기유약조를 맺고 주로 이제 뭐 했었다? 우리가 이제 제한적으로 무역을 하기 시작했었다.
무역이 이루어졌었다라는 거. 그 이후에는 우리가 이제 무엇을 파견하기도 합니까? 맞습니다. 일본의 막부가 바뀔 때마다 우리한테 요구했던 게 있었죠. 국제적인 권위를 인정받기 위해서 그랬었던 것들, 어떤 것들도 있었습니까? 맞습니다. 신사, 통신사를 파견해 주기도 합니다. 이 통신사는요, 뭐 그냥 적은 인원이 아닙니다. 많이 갈 때는요, 막 500명 이렇게 이제 대단위의 것을 이제 보내기도 했었고요. 일본은 통신사를 우리한테 왜 요구했었냐면, 막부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는 이 통신사를 이제 파견 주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보내주면, 아, 이거 봐, 우리 권위 세워지잖아. 이런 것도 있었고요. 또 일본 입장에서는 우리의 앞선 문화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한테 요청을 해왔다라고 교과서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나와 있다라는 것들. 자, 그래서 이 외교 파트는요, 전기, 후기, 그 이제 가로는 거 임진왜란, 이런 형태로 구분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청나라한테는 그들을 이제 벌해야 된다라는 북벌론과 아니다, 그들을 배우자라는 북학론이 이제 대립하는 그런 이제 과정 가운데 있었고, 일본과도 참 일본이 좀 애매하죠. 왜란 이후에는 우리랑 사이가 좋을 수가 없었겠죠. 근데 그 이후에 다시 이제 기유약조 등을 열면서 제한적인 무역을 우리가 이제 허용해주는 모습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는 우리의 조선이 일본에게 통신사를 파견하는 그러한 모습들도 있었다라는 거. 자, 오늘은 선생님들 어떤 거 살펴봤습니까? 저희 통신사, 그 통치 조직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중앙 조직과 지방 조직 요거 이제 구분하시는 거 말씀드렸었고요. 그거 말고 이제 외교 관계 한번 살펴봤습니다. 외교 관계, 전규 외교 관계는 딱 요걸로 떨어지죠. 4대 교린, 4대 교린 요걸로 이제 떨어지고요. 자, 후기 오면서 이제 4대 교린만 없어지고 청한테는 그냥 뭐 어느 정도 이제 형식적으로라도 이제 사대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나름 다툼이 있었다라는 거. 자, 일본으로는 왜란 이후에는 우리가 좀 안 놀아주다가 그 이후에는 이제 다시 어느 정도 이제 그 국교가 회복되는 그런 모습들도 있었다라는 거. 그렇게 봐주시면 오늘 강의도 잘 아마 끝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강의 조선의 경제 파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완!